자, 레전드에서 결투장 가보겠습니다. 24등 우리 팔라누스 결장, 팔라누스 리뷰 되겠네요. 일단 기존에 우리 매즈카일 덱에서
나를 막는
이게 테오 빼고 여기다 여기 들어간 거죠.
내가 세상을 재건하겠다.
예, 테오 자리에 팔라누스, 양약, 반반, 축중, 반무, 각계증, 상저. 상저를 일단 얘가 상태 이상이 약간 좀 약점이라서 일단 상저를 사무비구연, 감전, 약공, 반격 스킬 잘 쓸 것 같죠? 양약. 자, 실배, 일단은 반반, 권중, 활증, 각계증, 감옥, 상태 이상. 자, 우리 카구라가 뒤쪽입니다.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속속, 반반. 지금 방어력 조절 좀 해야 되거든요. 공격력이랑 방어력 조절들을 좀 해야 되는데 지금 해 두신 것 같아요. 일단은 카일이 앞줄,
나를 막는 자는 모조리 없애버린다.
반반, 마비기절, 각계증. 그러면 죄다 각계증이야. 카일도 약공 하나 있네.
재능의 차이를 느껴라.
자, 얘는 뭐, 네, 반무각계증, 마비감전 즉사. 상태에서 안 걸리겠다는 마인드. 반무 있네. 자, 크리펫이고, 풀스, 공풀스, 반격 내리고요. 요거 한번 가보죠. 네, 고고! 자, 지금 약간 공저 공이거든요. 역시나 매직카일 같은 게 거의 공저 공이기 때문에 상대 공격 나왔을 때 어떻게 될지. 아, 마비. 헤헤. 자, 제기. 무효 좀 깎아주고 관통. 쟨 다 피했네. 다들 이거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자, 3타 상대 카일이 맞고. 공덱에서는 요 방어력 조절이랑 카일 3타 누가 맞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해서 세팅이 좀 어렵습니다. 자, 일단 팔라 조용하고. 일단 초반에는 카일이 무조건 이렇게 평타 치고 스킬 쓰는 게 좋습니다. 태우 있으면. 그렇다고 또 팔라를 또 혼자 뒤에 두자니 또 카일 3타 맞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한 마리 보내고요. 벌써? 청풍참.
근데 청풍참 써도 될 것 같아. 왜냐, 실베 각성기로 턴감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팔라누스가 5턴감 하면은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이거 덫을 카일이 맞는 게 너무 좋네.
이걸로 종결시켜.
와, 이거 방어력 조절. 와, 이런 생각을. 개구라. 자, 4턴감. 팔라누스 뭐하나요? 네, 응원하나요? 카고라 끊고. 부활. 자, 피 좀 찾는데요. 자, 5턴감. 와.
무릎 꿇어라.
이야, 태우코, 야, 6,000. 뭐야. 평타 개간지, 3,000. <laughs> 아니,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유지력이 남다릅니다. 이 세 마리 뒤에 유지력 3대장 들어와 있네.
무녀의
현메타 유지력 최강. 예? 개극혐. 이 세 마리 못 잡아. 가이다.
세상을 재건하겠다.
그러네요. 이게 진짜 좋네. 와. 야, 진짜 좋은데. 자, 또 만났죠. 자, 이번에 요랑. 와, 태호. 오진영. 와, 마비기절.
전술에 걸렸다.
자, 이거 한번 써주고요. 표시. 각성이 바로 들어오고. 깨증. 반격 3타.
이걸로 종결시켜.
자, 표시.
전멸하라.
두 번이죠, 이건. 당당당당. 표식 터짐. 카고라 권능뺨. 와, 뭐야. 3타 빗나가 뭔데? 야, 3타 빗나가 뭐야, 카구라. 이거 뭔데, 이거. 와, 피해전가 덧바지 3타 바지 완벽하다. 이야. 와.
하얀 포식자 재물이 앞에 있나니
뭐죠, 이게. 자, 흡혈해주고요. 빗나가면 진짜 확률이 너무 높아. 빗나갈 확률이. 자, 통감 콤보 나왔죠. 선풍참부터. 뿅. 아, 덱 너무 좋다. 안 죽어요. 자, 이번엔 또 4턴감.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각성기.
전부 사라진다.
안 죽어. 아니, 카구라 뭐야?
문을 주시옵소서.
어이가 없네. 어? 이게 뭐야? 풀피 됐네?
폭풍을
자, 안 죽어요. 피 교환했네. 타카랑 씨. 그리고 5턴감. 3000 차고.
안식을 내려주마.
와, 카구라. 이제 부활이야. 이게 말이 되나. 뒷줄 정말 극혐이네요. 네, 못 잡아요. 못 잡아요. 공적권 거의 최강력 나온 것 같은데요. 초반에는 가일이, 후반에는 뒷줄이. Good. 자, 이번엔 요랑은 맞아야죠. 안 걸리네. 자, 뒷줄 5턴감. 이런 식으로 들어가네. 자, 근데 3타바지 카구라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위험할 수도 있긴 하거든요. 막 빗나가면. 유지력 담당이 빨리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피해 전가 맞았네. 이렇게. 근데 어차피 죽는 체력이긴 했어. 마비.
이 끓어오르는 분노에
자, 상대 카일 잡아주고. 네네. 이야, 표식 갑니다. 와, 이게.
반복할 수는
아, 저거 마무리 못했네. 권능.
살려둘 수
자, 카일 죽었고요. 카구라도 죽었네.
지위의 거마를 무릎
반복할 수는
하얀 포식자. 재물이 앞에 있난 우리에게
청풍참 콤보 들어왔어요. 청풍참이랑 실베 콤보 들어왔습니다. 오, 체력 교환해주고.
바람의 소리 들어라. 바람의 소리.
자, 후반에 우리 뭐 통과 맞아도 돼요. 우리 뭐 태워 없기 때문에.
4턴감까지. 아, 근데 이거 약간 상대 카구라가 안 죽네. 아, 큰일 났는데.
끝을 내주마. 형제.
이거 어떡하죠? 애들 안 죽어요, 앞줄.
칼날은 너와 나의 눈동자가 되어.
피 좀 채웠다. 3000. 피 야금 채움. 5턴감이 답이다. 와! 이거 뭐야?
전투대 전력은
야, 카구라 한방. 와. 야, 카구라 후반 캐리 안 나오겠네. 팔라누스 있으면. 와, 검격. 이야, 태호 마무리 피 회복. 지렸다, 씨. 이걸? 이걸 이기네. 이야, 팔라누스 현존 최강 OP네요. 개사기네. 자, 또 카구라 덱. 다 이 덱입니다. 예, 저 덱 상대로 이제 요 덱이 어떨지 보면은 이제 또 덱 많이 바뀔 거거든요. 자, 기절.
하얀 것입죠. 재물이 앞에 있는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왜래 조용해요? 뭐 다 감상 중임? 상대도 기절이네.
진정한 자유.
아, 우리 카구라 기절이다. 기절. 기절이 개오피입니다. 한 대상 중에.
반복할 수는
말 걸지 말라고? 자, 기절. 와, 지금 카일까지 기절. 기절 개꿀.
네 무덤은
자, 태호 좀비 만들죠. 오. 통감.
바람의 소리 들어라.
자, 얘는 이제 죽어야 되는데. 아, 더 썼네. 자, 지금부터는 이제 팔라누스랑 턴감이 좀 중요하지. 이 원빵 뭐야?
바람의 소리를
3턴감부터.
진정한 자유.
살려둘 수 없다.
자, 그리고 4턴감.
와, 피 개조금 차네. 네, 그게 좋아 보입니다. 얘 은근히 자꾸 반격 나가네.
이건 좀 더 지켜줘.
개꿀.
전멸하라.
자, 각성기. 표식.
공포를 떨친 이 칼날 전부 사라지리라.
자, 체력 교환. 이야.
무녀의 피로 상편이 되시옵소서.
와, 거의 풀피 됐어. 탁하는 교환함. 이야, 개꿀이다, 이거.
진정한 차이 보여주마.
그러네요. 방금 개잘 치네요.
진의의 검 아래 무릎 꿇어라.
5턴감까지. 후반 캐리가 됩니다. 후반 캐리가 돼요.
내가 세상을 재건하겠.
지질 않네. 저덱 상대로는. 막판 갈게요. 기절.
네 무덤은
초반 스킬 써주고. 스킬도 너무 좋아. AI도 좋고. 그러니까 뭔가 덱이 완성형에 돼가가는 느낌. 오.
이 끓어오르는 분노에 태워져 살려둘 수 없다.
자, 한 마리 잡았네요, 벌써. 아, 카구라. 야, 카구라 태워 같이. 기절. 카일 혼자 다 하네. 카일 뭐야. 쿨 타임 짧은 거 보소.
검 폭풍을
네, 카구라 한번 죽었고.
전술의 권력이라고 눈앞에
자, 표식. 관통, 확치.
진정한 차이를 보여준다.
아, 좋네. 진짜 좋다. 타가 가만히 있다가 턴감 넣어주고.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야, 이 덱 우리 어떻게 만들까요? 막 그림의 떡이네요. <laughs> 야,
무녀의 피로 상편이 되시옵소서.
자, 덧 실베 한번 잡아주고.
바람이 소리
와, 그러네. 보호막이 또 실베한테 괜찮네.
전멸하라.
공덱에서 보호막. 카골한테도 좋은가 이가.
겨우 이 정도냐?
전술의 권력은
자, 때려주고 다시 또 보호막. 쿨타임 진짜 짧아. 쿨타임 말이 안 돼.
내려주마.
거의 미호급. 거의 미온줄. 가자. 이야, 이거 쉴드 개좋다.
지휘의 검 아래 무릎 꿇어라.
진정한 차이를
실베가 답이네. 버티는 기능. 와, 실베 왜 안 죽어?
반복할 수는
아니, 실베 왜 안 죽어? 우리 계속 이제 통감 쓸 수 있는 거죠. 두드려 맞다가.
형체들
반격도 해주고 안 하네. 저 마무리.
실망시킨 건가?
와, 진짜 좋습니다. 네, 우리 팔라누스 공덱. 우리 실베랑 같이 해가지고 약간 매즈카일 덱 같으면서, 약간 요런 덱. 네. 우리 유수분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